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MTNW의 임광빈 어드바이저입니다. 우리 주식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에 변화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아주 큰 변화가 시장에 나타났습니다. 네, 화면을 보겠습니다. 자, 시장의 변화는 바로 환율의 변화입니다. 환율의 변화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이유는 환율과 주시장이 반대로 가기 때문에 그런데, 자, 환율이 11월 달부터 꺾였죠. 보통 이가 꺾이고 바로 반영이 될 때가 있고 시간이 좀 걸려서 반영이 될 때가 있는데, 지금 환율 상황이 어디까지 떨어졌냐면 지난 6월 달까지 일단 떨어졌어요. 6월 달은 우리에게 굉장히 안 좋은 기억이 있는 달입니다. 언제냐면 6월 달에 13일, 그때가 공포의 13일이었어요. 급락을 했기 때문인데 거기까지 환율 빠졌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아직까지 거기까지 못 갔어요. 근데 이건 시간 지나면 회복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아시겠죠? 달러 약세 환율 하락은 정해진 수순입니다. 자, 지난주에 제가 화일약품 말씀드렸는데 그냥 지금은 트레이딩의 영역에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또 제가 이 자리에서 포스코 엠텍 같은 주식들도 말씀드렸죠. 포스코 엠텍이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눌렸다가 다시 한 번 더 지금 이틀간 급등이 나왔는데, 아르헨티나의 리튬 염호를 가지고 있죠. 포스코가 가지고 있는데 이 포스코 그룹주에 속해 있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간 겁니다. 일단 지금의 이 구간대라면 9,000원이 안 깨지면 몇 차례 더 시세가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월요일 날이랑 화요일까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화요일까지 9,000원이 안 깨진다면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실리콘투 같은 기업도 말씀드렸죠. 제가 10월달 좀 바닥 구간대에서 말씀드리고 나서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자, 지금부터 이제 중요한 자리는 3,100원대가 안 깨져야 됩니다. 3,100원대가 잘 지켜진다고 한다면 다시 한 번 더 시세가 날 수 있는데, 이런 종목들의 특징은 이렇게 끌고 가기보다는 중간중간에 시세가 5%든 10%든 날 때 분할 매도 여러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3,100원대 여러분들 기준가나 손절가를 잡으시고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한 차례 더 주가가 올라간다고 한다면 한 3,450원 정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차적으로 그렇고요. 조금 더 세게 올라가면 이 갭자리까지 다 메울 수 있어요. 3,700원까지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투세가 2년이 유예가 됐어요. 근데 대주주 요건이 10억 정도로 여전히 똑같습니다. 한 50억 정도가 이렇게 상향이 돼야 시장에 매물이 안 나올 텐데 참 아쉽습니다. 네, 10억으로 잠정합의를 받기 때문에 다음 주에 대주주 양도세를 피하는 매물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오히려 그 매물 나오면 받으면 됩니다. 왜냐면 1월 효과라고 있죠. 그냥 주식이 새해가 되면 주가가 올라간다는 건데, 그 왜 올라가는 거냐면 여러분들 대주주 양도세가 10억 그대로 안 바뀌고 유지가 됐습니다. 30억이든 50억이 돼야 이게 의미가 있는데 일단 금투세는 2년이 유예가 됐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겁니다. 대주주 양도세 회피하는 물량이 다음 주에 나오게 돼요. <laughs> 그러면 떨어지겠죠. 근데 그거 사면 됩니다. 왠지 아세요? 어차피 그 사람들 1월 달에 또 사기 때문에 1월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주시장이 새해가 되게 되면은 그냥 주가가 새해기 때문에 올라간다는 건데요. 새라서 올라간다기보다는 대주주 양도세 회피했던 물량이 다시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냥 겁먹지 말고 주식 사면 됩니다. 네, 실적 좋고 또 우상향할 수 있는 섹터들 있죠. 성장성을 갖춘 기업들 나중에 사시면 됩니다. 놀라지 마시고요. 오늘 여러분들 이번 주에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경남제약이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중국의 코로나가 다시 한 번 더 퍼지고 있죠. 이것 때문에 제가 인과함께서는 뭐 샤페론 같은 코로나 치료제 관련 주식들 보라고 말씀드렸는데 경남제약도 코로나 관련된 주식 중에 하나죠. 이 진단키트 관련된 기업인데 제약바이오 주식들 올라갈 때 또 바닥에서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제 종목의 중요한 손절 라인은 2350원이 되겠습니다. 2350원대가 깨지게 되면 여러분들 과감하게 손절하시면 좋겠고요. 시간의 단일가로 조금 올랐는데 이 조금 오른 이 부분으로 인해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초가 2,500원 부근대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차 목표가는 아주 짧게 2,700원을 말씀을 드리고 손절은 제가 앞에 말씀드렸듯 2,350원 바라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시장 분명히 좋아질 겁니다. 환율의 하락과 함께 23년도는 다른 시장이 나타날 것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은 도움 드리는 임광빈 어드바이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마지막 올해 1급수 새벽 배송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